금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10가지 품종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7일이고요. 사실은 이제 추석이 다가와서 추석 연휴가 워낙 길죠. 지금 한 10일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택배는 다음 주 화요일까지 이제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때까지 보내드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추석이 끝나고 그렇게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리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 어떤 품종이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 동광입니다. 자기 꽤 괜찮은 동광 세촉이고요. 자, 2번은 금계산반, 입변의 금계산반 정말 좋습니다. 자, 3번은 복륜입니다. 광엽의 복륜이고요. 자, 4번은 호정무지가 되겠습니다. 자, 5번은 아주 단단한 산반이고요. 6번은 호비반인데 아마 수문산이 아닌가 싶은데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자, 7번은 뭐 요즘 핫하죠. 번개라고 합니다. 뭐 번개라는 예명을 가지고 있고요. 자, 8번은 서반입니다. 화려한 서반이고요. 자, 9번은요, 묘합니다. 입변인데 그 산반호인지 복륜호인지 조금 헷갈리는 그런 건데, 제가 오랫동안 키워온 건데 아직도 그 성질을 제대로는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10번은 멋진 백중투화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10가지 품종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1번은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동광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제1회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받았던, 영예의 대상을 받았던 영원한 명품 동광입니다. 아주 짙은 주홍의 색감의 대륜이고요. 꽃도 아주 그 화형이 괜찮은, 그리고 색감이 끝내주는 그런 동광이고 언제나 대상 후보에 올라있는 그런 멋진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이 동광의 인기는 여전히 식지 않고 있습니다. 자, 본 상품은요, 입장이 6장짜리입니다. 아주 상작이었어요. 굉장한 상작이었는데 거기에서 다시 입장 6장짜리 한 촉을 쏘고요. 자, 이번에는 입장 5장짜리 한 촉을 이렇게 쏘았습니다. 그래서 모두 3촉인데 작이 상당히 괜찮아요. 일반적으로 뭐 종자로 나오는 그런 거하고는 약간 달라 보이고요. 상태가 조금 작이 괜찮은 거니까 얼마 안 있어서 꽃을 달 수 있는 그런 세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런 상태로 되어 있고요.
자, 전진 기준으로요. 요 전진 기준으로 길이는 15cm 정도 되고 폭은 뭐 7mm 이렇게 되는데, 자, 뒤쪽은 상당히 크죠. 모촉은 상당히 컸는데, 자, 전진촉은 15cm에 폭이 7mm 가량 되고 잎장이 5장 반 뭐 그 정도 됩니다. 자, 저거 짧은 잎까지 넣으면 6장이죠. 자, 이렇게 있는 동광 가격은 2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광이었습니다. 2번은 멋진 입변의 금계산반입니다. 자, 아주 완벽한 어떤 전면 산반으로 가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거의 이제 금계산반으로 가고 있는 도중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런 형태죠. 잎장마다 산반 무늬가 정말 아름답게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요, 한 촉에서 전진 한 촉을 쏘았는데, 원래는 이제 무늬가 거의 없는 상태, 실호만 이렇게 있었죠. 자, 요 잎에서 보면요, 실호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보이실라나 모르겠네. 자, 요런 상태에서 무늬가 급속도로 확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늬가 아주 좋아진 상태고요. 엽육이 좋고 잎변이 워낙 좋았는지 잎변의 개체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가의 상품입니다. 자, 그런데 약간 이제 뿌리가 이제 이렇게 부실합니다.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좀 부실하고 이제 새로운 뿌리가 내리면서 약간 탄압기가 있었어요. 가격에 적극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상태고요. 여기는 또 달팽이가 한번 쓸었죠. 민달팽이가 한번 샥 쓸고 지나간 자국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자, 그런 상태이고요. 자, 그래서 또 약간의 이런 약점들을 지니고 있지만 자질 하나만큼은 최상입니다. 제대로 발전만 한다면 훨씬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전면 산반으로 발전이 되어지겠죠. 자, 금계산반이고요. 길이는 12cm에 폭이 8mm 정도 되고요. 그래서 가격은 적극 뿌리 때문에 18만원으로 조절을 했습니다. 자, 18만원입니다. 아주 쌉니다. 3번은 복륜입니다. 자, 정말 멋진 복륜인데요. 고공에서 산채가 된 그런 멋진 복륜인데, 여기 이제 촉수가 좀 되어서 저한테도 몇 화분이 넘어온 그런 멋진 복륜인데, 자, 무늬가 정말 좋죠. 그리고 굉장히 두껍고요. 잎끝 마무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 노수가 지는 잎들이죠. 이제 그런 잎들도 있고 무늬가요, 아주 잘 먹었습니다. 자, 저 잎장이요. 맨 뒷장은 5장이고 그 다음이 4장 보이나요? 4장이 보이고, 자, 이번에는 6장이 됐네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탄력을 받아나가는 도중이고 뿌리도 깨끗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게 조금은 뒤촉은 키가 좀 빠졌었는데요. 자, 앞촉은 이제 키도 좀 낮아지면서 아주 예쁘게 발전을 하고 있는 그런 복륜입니다. 자, 이것도 아주 마무리가 좋고 괜찮은 복륜 세 촉입니다. 자, 한번 천천히 보시고요. 자, 이렇게 돌려서 보시면, 자, 복륜으로서는 상당히 우수한 품종에 속하는 그런 복륜입니다. 여러분요, 길이가 전진 기준으로 14cm 정도의 폭이 1.1cm까지 나옵니다. 자, 그런 예쁜 복륜이고요. 자, 가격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2만원입니다. 4번은 호정무지입니다. 자, 호정무지 촉인데요. 호정은 아시죠? 우리나라 단엽중투의 최고봉이라 할 수 있고, 중투로 터진 호정은 가히 아직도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래서 갖고 싶지만 결코 가질 수 없는 그런 품종이고요. 자, 요는 무지촉입니다. 무지촉인데 입장이 5장짜리인데요. 요 신화도 요렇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렇게 모촉의 뿌리가 이렇게 아주 약한 뿌리 두 가닥이 있고요. 자, 요건 이제 신화에서는 요 뿌리가 하나 요 새로 내렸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자, 그래서 살릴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자, 어쨌거나 요 신화가 자라면서 뿌리가 한 가닥이 내렸기 때문에 요 놈을 키워가면서 이제 촉수를 벌어나가면 되겠지요. 자, 참 이쁩니다. 요 정말로 이쁘죠. 여기에 이제 중투가 들어가면 정말 어떻겠어요. 자, 이렇게 무지촉도 이쁜데. 자, 그래서 요런 호정 무지촉입니다. 입장은 그래도 5장 반이나 돼요. 자, 그런 상태입니다. 자, 길이는 8cm 정도 되고요. 폭은 10mm 정도 나옵니다. 즉 1cm 가까이 나오는데요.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뿌리 때문에 그냥 8만원에 제가 드릴 테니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죽을 난초는 아닙니다. 자, 호정무지 8만원이었습니다. 5번은 입변 산반입니다. 자, 입변 산반인데요. 자, 아주 화려한 모습의 그런 산반인데, 지금은 비료를 좀 과하게 주다 보니까 무늬가 조금 이렇게 어둡게 나왔습니다만, 원래 굉장히 옛날에 이거 뭐 굉장히 비쌌던 난초입니다. 요런 상태면요. 자, 아주 두껍습니다. 그리고 입변이죠. 자, 잎이 이런 식으로 오가 있고 노수가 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요거는 노촉이고요. 노촉도 무늬가 그대로 있죠. 이렇게. 그래서 노촉 한쪽에서 신화를 요래 올렸는데 신화는 요렇게 나왔습니다. 무늬가 산반 무늬가 조금 그 녹에 가려져 있긴 하지만 그대로 보이고요.
엽새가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인기 좋은 그런 산반 형태이고요. 자, 잎장도 신화가 5장이나 나왔죠. 무늬 좋죠. 두껍죠. 입엽이죠. 뭐 나오라 할 게 없는 그런 멋진 산반입니다. 예전에는 정말 비쌌죠. 자, 요런 산반이고 뿌리도 깔끔하게 요렇습니다. 자, 신화 기준으로요. 길이는 11cm에 폭이 8mm가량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년 봄에 신화 보시면 환상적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자, 멋진 산반이었습니다. 6번은 호피반입니다. 굉장히 웅장한 모습의 호피반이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면밀히 검토를 해보니까 나름대로 추정을 합니다. 일본 춘란 수문산이 아닌가 그런 추정을 해보는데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수문산 치고는 또 엽새가 너무 좋고 뭐 그런 면도 있고요. 엽육은 상당히 두터운 편이고요. 무늬도 아주 단절반으로 지금 한참 발색이 되고 있는 도중입니다. 작도 최상작이고요. 잎장 5장에서요. 잎장 6장이 나오고요. 아주 광폭으로 발전 중인 그런 호피반입니다. 뿌리도 좋고요. 뭐 괜찮죠? 요 정도면. 자, 그렇게 되어 있는 호피반입니다. 자, 요렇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아주 지금 발색이 진행되고 있어서 빛을 좀 오전 빛을 많이 주게 되면 극황색으로 발현이 될 겁니다. 아마. 자, 그런 형태의 호피반이고요. 길이가 18cm에 폭이 1.1cm까지 나옵니다. 자, 모촉은 좀 더 깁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 전진촉처럼 이렇게 몇 촉 만들어 놓으면 정말 아름다운 그런 호피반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정말 좋은 호피반이었습니다. 가격은 8만원입니다. 가격은 8만원입니다. 7번은 번개입니다. 자, 번개라고 하는데 예명으로 이제 번개라고 하는데 잎변이죠. 소위 말하면 두화엽성의 멋진 잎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서 이제 중투가 터졌기 때문에 웬만하면 중투로 가는 그런 품종이라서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중투로 터진 걸 몇 개를 봤는데요. 정말 환상적입니다. 근데 거의 다가 이제 무지에서 막 터졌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에 나가는 것처럼 극황색의 그런 중투 무늬를 보이는 것도 있고, 그런데 정말 아름다웠어요. 정말 멋지고 그런 번개입니다. 자, 요 놈은요, 모촉 한 촉에서요, 요 신화, 요 신화, 그리고 요쪽에 조그만 신화 하나까지 이제 이렇게 나왔고, 뿌리는 요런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촉수는 4촉입니다. 요 조그만 것까지 넣으면 4촉이 되고요. 이제 반승호가 잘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요, 백월 쪽으로 이 반성호가 쫙 깔려 있어서 뭔가 기대를 갖게 하고요. 보통 이제 이 번개가 중투로 터진 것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무지나 반성호 요런 데서 많이 터졌더라고요. 자, 그래서 아주 가능성이 많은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이고요. 저도 상당한 고가에 구입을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조금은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좀 싸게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 촉 기준으로요. 길이는 10cm에 폭이 7mm 정도 나오고요. 자, 모촉은 상당히 큽니다. 길이가 15cm에 폭이 뭐 1cm를 넘어서고 있죠. 자, 그런 상태인데 요렇게 신화가 참한 신화가 두 개 있고요. 조그만 신화가 하나 있고요. 그래서 번식에는 아주 좋고, 요런 신화도 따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디에서 무늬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자, 그런 상태니까 촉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한 것이 이런 무늬를 노리는 그런 무지촉들 또는 반성호 촉들이겠죠. 자, 멋지게 한번 터뜨려 보시기를 바라고요. 가격은 제가 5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8만원입니다. 8번은 정말 화려한 서반입니다. 자, 봅시다. 자, 모촉에도 전혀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죠. 자, 멋진 서반이고요. 신화 두 촉이 나오는데 정말 화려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윗부분과 아랫부분에서 일정하게 녹이 차 들어올 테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부분에서 이 아름다운 서반 무늬를 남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작품이 완성되어 가는 것인데요. 아주 작도 좋습니다. 모촉은 7장이나 돼요. 그리고 전진촉도는 전부 다 6장씩 이렇게 되어 있는 화려한 무늬의 서반입니다. 뿌리도 괜찮습니다. 이런 뿌리를 지니고 있고요. 자, 그래서 괜찮은 서반으로 보여지고 몇 촉만 더 받으면 전시에 출품할 수 있는 작품이 됩니다. 자, 정말 화려하죠? 자, 이런 식입니다. 길이는 17cm 정도 되고요. 폭은 8mm까지 나옵니다. 정말 괜찮죠? 자, 한번 키워볼 만합니다. 그래서 가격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9번은 입변의 복륜호입니다. 자, 아주 입엽성의 잎이 정말 좋죠. 자, 그리고 복륜호가 잘 먹어 있습니다. 잎장마다 잘 들어 있고요. 이렇게 약간 연복륜 형태로 나와서 가을이 되면서 이제 이렇게 급격하게 까지는 그런 형태의 무늬를 가지고 있고요. 자, 요 놈은 원래 촉이 이제 세 촉이 됩니다. 자, 세 촉이 되고요. 이제 두 촉에서 세 촉의 신화를 올렸는데 정말 멋지죠. 이렇게 입변에 정말 꽃도 기대가 되고 아주 그 무늬 자체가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아주 고급 기티가 나는 그런 품종인데 저는 산반호로 구입을 일단 했었고요. 저 입변 산반호로 구입을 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산반호라기보다는 약간 복륜호에 가까운 그런 게 아닌가 싶고요. 긴 세월을 키웠었는데 이제 뒤쪽들은 아주 상태가 많이 나빠졌고, 자, 요놈은 이제 뿌리가 아주 요렇습니다. 또 별로 안 좋죠. 자, 그래서 살균 살충은 제가 확실히 했고요. 뭐 죽거나 그럴 난초는 아닙니다. 자, 아주 잎은 깨끗하죠. 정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모촉은 이제 이렇게 무늬도 상당히 밝고, 그런데 이제 세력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무늬가 조금 어두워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요 가운데 촉을 기준으로요, 길이가 13cm, 폭이 6mm, 자, 요런 거는 7mm를 넘어서고 있고, 자, 그 정도 됩니다. 자, 그런 멋진 입엽성의 복륜호입니다. 자, 그래서 뿌리를 감안해서 가격은 16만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죽을 난초는 아닙니다. 16만원입니다. 좋습니다. 마지막 10번은 백중투화입니다. 아주 화형이 우수합니다. 자, 사진에 나가는 것처럼 아주 우수한 화형에 백중투가 잘 들어있고요. 안으로는 또 녹이 약간 기부에서 차오르고요. 또 무늬가 있고요. 그 바깥에 이제 녹슨 테두리가 아주 잘 둘러져 있는 그런 멋진 백중투화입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을 전촉을 제가 인수를 해와서 길렀는데요. 자, 요렇게 이제 중투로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자, 요또 신하들도 보면, 자, 중투 무늬가 다 들어 있습니다. 요렇게 들어 있어서 아주 예쁜 그런 꽃을 피우는 것이지요. 작년에는 제가 이거 아주 고가에 팔았었는데, 제가 한 몇 화분을 키우고 있는데 농사를 제가 잘못 지어가지고 뿌리가 조금 안 좋습니다. 이제 이런 상태로 되어 있었어요. 가격에 충분히 반영을 하도록 하고요. 자, 현재는 내촉인데요. 아담한 키에 무늬도 잘 먹어 있고요. 예쁜 백중투화를 피우니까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품종입니다. 신품종이고요. 무명이고요. 자, 그러한 백중투화가 되겠습니다. 자, 모두 내촉이고 잎장수는 뭐 요 둘러 6장 반, 즉 7장까지 갑니다. 요거는 3장, 4장이고요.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백중투화 내촉이 되겠습니다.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감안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길이는 11cm 정도 되고요. 폭은 7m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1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촉 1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백중투화였습니다.